안녕하세요. 기상청 날씨 해설의 박지영입니다. 현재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낮에는 일사효과까지 더해지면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십 도 이상의 기온을 보였는데요. 십오 시를 기준으로 철원이 구 점 육 도, 동두천이 십일 점 구 도 등 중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일월 상순 일최고 기온 극값을 기록한 곳이 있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비 소식이 있는데요. 먼저 남부지방의 비를 살펴보면 제주도 남쪽 해상에서 일본 남쪽으로 이동하는 저기압에 동반된 기압골의 영향으로 비가 오겠습니다. 대기 중상층에서 약한 한기가 남하하고 하층에서는 남쪽으로부터 온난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불안정에 의해서 비가 오겠는데요. 약한 한기로 인해서 온도차에 의한 불안정이 크지는 않아서 강수량은 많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중국 북동지방에 고기압이 위치하고 있고 제주도 남쪽으로는 저기압이, 그리고 산둥반도 부근에 기압골이 형성되면서 우리나라는 상대적으로 고기압이 형성되어 저기압은 북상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에 따라서 칠 일 오후부터 팔 일 오전 사이에는 전남과 경남 그리고 제주도에 비가 오겠으며 주 강수구역은 제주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강원 영동의 강수를 보면 제주도 남쪽 해상으로는 저기압이, 그리고 중국 북동 지역에는 고기압이 위치하면서 동풍이 바람이 불겠는데요. 이에 따라서 동풍이 바람에 따라 동풍 바람이 타고서 강원 영동에는 구름이 형성되어서 팔 일 새벽부터 낮까지 비가 오겠고, 약 팔백 미터 고도의 대기 하층의 기온 분포를 살펴보면 영도의 기온선이 북한에 위치하면서 강원 북부 산지에는 눈으로 내려 눈이 쌓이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팔 일 밤부터 구 일 새벽 사이에는 상층에서 한기가 남하하고 하층에서는 기압골이 북한으로 지나가면서 강원 동해안을 제외한 중부지방에는 한때 비 또는 눈이 올 것으로 예상이 되며 이 기압골의 이동 속도가 빨라서 강수량은 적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날씨 해설이었습니다.